아, 놀래라. 씨, 너 맞네. 아, 씨. 아, 열로 열로 열로. 어.
반갑고.
<laughs> 아이, 국밥부 장관님 오랜만입니다.
아유, 이거 무슨 일이고?
예? 아이고.
반갑습니다.
아니, 너 아침에 왜 일어나 있어?
아, 나 밤샜는데?
아, 그래?
아니, 잘라고 했는데 핸드폰 오늘 바꿨거든.
어. 어.
그래가지고 핸드폰 옮기고 있는데 아프리카 자, 자동 로그인 돼 있어가지고 보는데 딱 상단에 뜨대?
어. 어. 응. 응. 그래가지고 보니까 평택이야.
아, 근데 내 나와바리네? 근데 잠깐만, 우리 목적지 알고 가는 거야? 어디야?
네가 아는 국밥집을 가야지.
아, 그래? 아, 그러면 좀 걸려도 돼?
어. 아니, 얼마나 걸리는데?
한 십오 분?
아, 그거 그 정도는 괜찮지.
아, 그래. 여기 내려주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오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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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.
아, 내려줘야 돼, 근데.
어, 어, 아이.
아니, <laughs> 안 내려주면 큰일 나.
어?
진짜로. 나 지금 오 일째야, 오 일째.
<laughs> 구십구 퍼센트까지?
홍구야, 제발 나 걸어야 돼.
어?
<laughs> 나 오늘 이십 킬로미터 걸어야 돼.
아니, 소화시키면 되지.
너 오늘 이십 킬로미터 걸어야 돼, 홍구야. 너 너무 딥하게 걸, 먹을 순 없어.
아니, 하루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 걸어?
어. 홍구야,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밖에 안, 너 오 일 해봐봐.
어?
너 죽어.
어?
안 힘들 것 같아?
아니, 나 하루에 뭐 백 킬로미터도 걷지. 아니, 나 진짜 하루에 오 킬로미터씩 뛴다니까?
자라고 한다.
어.
미안한데 너는 군대를 안 갔다 와서 너 행군을 몰라서 그런데.
아, 어.
아니, 그러니까 행군이랑 똑같다라고 생각하는데 네가 그걸 어떻게 뛰어가서 가냐 이 말이야, 내 말은.
음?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는 그러니까 넘게
하루에 이십
홍구야,
한다.
킬로미터는 쉽다.
평창동에서 따라잡기 해볼래?
어.
와,
키읔.
내기 할래? 서울 삼 일이면 갈 것 같은데, 진짜?
여기서 서울을 내기 할래?
어. 진짜?
내기 할래? 진짜 내기 할래?
아, 진짜 얼마 내기?
진짜 나 오백만 원 줄 수 있어.
아, 오백만 원?
진짜 그 정도야.
진짜? 삼 일?
나 천만 원도 줄 수 있어.
삼 일?
어.
아, 천만 원?
어, 진짜로.
아, 천만 원 진짜 갈게, 내가.
아, 지, 평택에서 내 평창동 있는 데까지 삼 일?
평택에서? 어.
네가 삼 일 만에 간다고?
어, 삼 일 만에 가지.
너 미안한데 하루에 사십 킬로미터씩 걸어야 돼.
어, 아, 가면 되지.
하루에 사십 킬로미터씩 걸을 수 있다고?
아, 못 가면 내가 천만 원 줄게. 어때? 천만 원 빵 해. 진짜. 나 운동할 겸 하게. 운동할 겸 하게.
가능한 거, 가능할까?
형이, 그래, 운동 짬밥이 있는데, 으이?
그럼 가능하겠다. 아, 넌 운동을 했어서. 아니, 요즘 샛별이랑 잘 지내?
아, 똑같지 뭐.
똑같아?
어.
아니, 하임 몇 살이야 지금?
내년에 학교 가지.
와, 홍구야 미쳤다. 이게 말이 되냐?
응? 그러니까 나도 말이 안 되는 것 같아. 나 요즘 좀 슬럼프야.
왜?
어? 사람이 철을 들면은 좋다 그러지만 이제 방송하는 사람은 어, 철 들면 안 되잖아.
음. 어, 방송에서는 별로라서. 음.
아, 이제 막 의자 던지고 이런 거 <laughs> 아랫집 소환술하고 어, 아, 약간 부끄럽더라고. 하임이가 또 볼 때 되니까 이제.
아, 당연하지.
아, 요즘 또 내 유튜브를 봐요, 하필이면.
근데 홍구야, 그건 당연한 거야.
어, 어, 응.
네가 철든 게 아니라 정상인으로 가고 있는 거야. 그게 왜 철들었다 생각을 해?
어, 어? 아니, 뭐 스튜디오도 그럼 온 김에 뭐 잠깐 밥 먹고 구경이나 하고 가.
나 지금 놀러 온 게 아니라니까, 홍구야.
아, 아, 그래? 어. 아, 그래도 아니, 이왕 온 김에 어, 오 분밖에 안 걸려 여기서.
너는 아직도 왜 계속 스튜디오를 구경시켜 주려고 하는 거야?
어.
나 가야 된다고, 홍구야. 아, 어, 어, 어.
오늘 여기서 좀 걷다가, 여기서 좀 걷다가 그럼 숙소에서 자고 가.
어.
어?
기모이.
이모 안녕하세요.
뭐가 제일 맛있어?
섞어.
뭐가?
책 에?
아, 아, 왜 그래? 나 가야 걸어야 된다니까.
아니, 아, 그 소화시키는 거지.
뭐.
먹어야 달릴 거 아니야. 먹어야 걷고.
아니, 특을 어떻게 먹어 아침부터.
어?
그냥 기본에 수육 하나 시켜.
다이어트 해?
아니, 다이어트가 아니라 걸어야 된다고, 걸어야 된다고.
섞어 특 두 개랑요. 목살 수육 하나 주세요. 네. 아, 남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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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겨. 어?
아, 아, 너 오랜만에 홍구 보니까 좋다 진짜.
음. 아, 반갑네.
음.
음.
아, 나 하임이가 내년에 초등학교 들어가는 개소름이다.
음.
내가 가방 하나 사줄게. 요즘 가방도 막 이렇게 비싼 거 사야 되는 거.
음. 아, 그럼.
그러니까. 아, 근데 막 이렇게 초등학교 들어가는데 뭐 루이비통 뭐 이런 거는 아니지?
아. 어.
요즘 애들 그런 건 아니지?
아, 어? 아, 근데 매는 매는 애들도 있어, 있기는.
거짓말하지 마.
아니, 서울권에는 있을 걸 아마?
진짜?
어.
요즘에는 뭐 물어보냐면 아빠 차 뭐 타고 다니는지 물어본대.
근데 하임이가 그 다섯 살 때 그랬어, 진짜. 아빠 차 뭐냐고 하는 게 아니고 아빠 왜 우리 집은 빌라 살아, 빌라 이랬어.
뭐라고?
친구들은 다 아파트 사는데.
아파트 사는데?
어. 근데 진짜 나는 그거 막 어디서 주워 만들었지. 하임이가 진짜로 그러니까 어?
멘붕 왔어?
아, 뭐라 설명해. 돈이 없어서 빌라 사는 건 아니거든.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어. 아, 근데 이게 좀 약간 아우 빌라가 그런가 나는 어.
너 이제 다 키웠잖아.
음.
어.
다 거의 다 키웠지 이제.
그니까.
음. 이제는 친구 같아 약간.
그래?
어.
아, 근데 샛별이가 진짜 고생했다. 아니, 그 뭐야, 밖에서 이제 하임이랑 이렇게 걷고 이러면은 다른 아버님이랑도 이렇게 만나고 그럴 거 아니야.
어. 어.
아, 그런 적은 없었나?
아, 체육대회도 얼마 전에 갔다 왔어.
아,
어, 체육대회도 갔다 왔어.
어떻게 됐어?
어? 아, 그냥 뭐 자, 아, 내가 제일 어리지 거의.
너가 제일 어릴 거 아니야. 그니까.
근데 왁구로는 다 비슷비슷하니까 이제 막 어리게 안 보더라고.
가서 잘했어?
가, 가서 뭐 계주 뛰고 줄다리기 하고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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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림보하고.
어? 근데 또 존나 못 뛰었을 거 아니야. 잘 뛰었어, 잘 뛰었어, 잘 뛰었어. 아, 감사합니다. 와, 이거, 어, 야, 수육이 너무 야무질 것 같은데? 수육 한번 먹어봐야겠다. 어.
내 이제 또 조합해줘야지 또. 나는 여기서는 이거 이거 한번 넣어서 먹어보실?
음, 뭐? 아니, 아니, 괜찮아.
양파 양파 통짜리.
어.
아, 그래? 아,
아, 간이 돼 있네.
응.
음, 음.
그래 딱 좋아 나는. 이거 먹고 뭐 커피도 먹을까 그러면? 아니 참 그 원래 그런 거 먹어줘야 돼 걸을 때.
커피를 들고 그 세이브 장소로 가면 되잖아.
어 그래 테이크.
그래, 그렇게 하면 되잖아.
그래 그래 그래. 어.
어,
음. 아, 근데 나 이거 먹고 서울로 올라가야 돼.
어, 왜?
미팅이 있어서.
아, 진짜?
어.
잠 안 자고?
어. 같이 갈래? 야라라. 야.
아, 맛있다. 자주 다닐만 하네.
음.
아, 내가 국밥 투어인지는 모르겠는데 나 지금 오 일차인데 삼 일째 국밥 먹고 있어.
아, 내 로망인데? 같이 갈까, 형? 다음 주까지 도착 못. 나 다음 주 수목금 스케줄 빼놓을게. 형. 소스.
아,
그러다 속 다 베려. 뜨거우면 좀 천천히 훌훌 불면서 먹어.
그 맛이 없어. 음.
난 너무 뜨거운데 진짜.
아, 근데 나 막 그렇게 배고픈 상태는 아닌데 이게.
그래?
어, 밤새가지고.
하임이 동생 계획은 없고?
안 생기네. 생기면 좋고 아니면 말고인데 이게 몇 년 됐네 벌써.
아 그래?
음.
아 근데 지금 나오면 너무 늦둥이 아닌가? 아 근데 네가 나이가 젊으니까 상관없겠다.
음. 지금이 딱 원래 정석이야. 하임이가 성인 되면은 나 마흔셋이야.
그거밖에 안 돼?
음.
와 진짜 젊은 아빠네.
음. 근데 내가 봤을 때 어차피 결혼할 거면은 진짜 일찍 낳고 빨리 길러야 돼.
그래서 어. 아 그게 나아?
음.
아니 나는 하임이 나중에 사춘기 오면은 말 안 듣고 이러면 얘 울 것 같아서.
사실 요, 요즘도 울컥울컥해. 음. 어?
왜 왜?
옛날에는 내가 조기 교육 어떻게 시켰냐면 뽀뽀 한 번에 입술 한 번, 여기 한 번, 그 다음에 하임이가 여기 하고 여섯 번을 시켰거든.
음. 음. 어.
이제 한 번도 하루에 한 번도 못 받아 진짜.
야 근데 네가 내가 봤을 때
어.
난 비제이들 결혼하는 사람 중에서 네가 가장 행복한 것 같아. 진짜로.
난 결혼 생활에 불만 없어 전혀.
야, 넌 진짜 결혼 잘한 것 같아. 샛별이도 그렇고.
아, 근데 아, 왜 이렇게 말하면서 먹어 밥 먹을 때. 응. 아, 잘 먹습니다 일단. 어, 그리고 나름 잘 먹네요.
아침이니까 잘 들어가네.
음.
아, 아, 잘 먹다. 내가 살게.
아이, 우리 동네인데 찍어.
알았어, 네가 사.
어?
커피?
아, 근데 아홉 시라 열었을라나 모르겠네.
아홉 시면 안 열었어.
내가 뛰어갔다 와볼게. 갔다 올게.
어. 야, 임마, 차는 열어줘. 아.
친척형 보러 온 친척 동생가들 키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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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읔.
<laughs> 홍구 귀엽지? 애가 정이 진짜 많아. <laughs> 왜? 아, 왜? 아, 그래? 가자, 가자.
커피집이 한번 커피집 한번 볼까?
아니, 그냥 편의점 커피 먹자. 왜 그래, 또.
아? 그럼 스튜디오 거기 앞에 커피집이. <laughs> 편의점, 편의점, 편의점.
아니, 커피집 있네, 여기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
어.
어이, 어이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어이.
아니, 왜 이렇게 또 큰 거를 샀어?
어? 아, 여기 메가커피야.
아, 그래?
응. 아, 근데 여기, 아, 진짜 의도한 건 아니거든요.
아,
근데 스튜디오 가는 길이긴 하다. 아니, 안 들릴게, 안 들릴게, 안 들린다고. 아니, 안 들려. 그냥 말만 해주는 거야. 그냥 그렇다고. 아! 아유, 가는 길이냐, 진짜.
도대체 사람이 얼마나 안 온 거야?
어? 아니, 근데 만들어 놨는데 아직 한 명도 안 왔어. <laughs>
어딘데? 가자, 가자.
아, 아, 알았어, 알았어.
아, 알았어, 가자, 가자.
백 미터, 백 미터. 어, 백 미터.
가보자, 가보자.
어.
아, 나 진짜.
스튜디오 소개합니다. 따라라란딴. 첫, 첫 손님이세요.
알았어, 고마워.
네, 그리고 여기 어린이집 망했던 거 흔적. 어린이집이었거든요. 짠.
야, 아, 크네.
예.
야, 왜 이렇게 커?
어? 봐봐. 여기 헬스장, 여기 이제.
어, 너 너무 잘해놨다.
어.
홍구야, 이런 말 하기 그런데 새 냄새가 너무 많이 난다.
어?
새거 냄새.
어. <laughs> 다음 방, 다음 방. 여기, 여기, 내 방송방.
야, 야.
여기. 잠깐만, 이거 올릴게, 이거.
방송은 괜찮네.
어.
어, 이건 왜 이렇게 해놓은 거야?
아, 이거 그냥 <laughs> 좀, 어, 있어 보이려고.
와, 야, 자는 방도 있네?
어.
너 여기서 잠 자?
아니? <laughs> 아, 여기 이제, 여기 그, 게임방.
사무실이야? 아니, 아니, 게스트 들어오면?
어, 게스트 들어오면. 근데 아직 아무도 안 왔어.
아, 잘 해놨네.
응.
야, 자랑할 만한데?
어. 기분 존나 좋군. 근데 아까 내려줬던 곳이 버퍼링 엄청 심해가지고 어떡하죠? 어디서 내려야 돼? 한.
아, 왜 뒤로 가? 야, 뒤로 가지 마, 진짜. 나 죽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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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여기서 튕기니까, 어, 여기, 여기서.
어, 어, 여기에 딱 세워봐.
갈게.
어, 간다.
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
아, 인사해줘, 시청자분들한테.
어, 아이고, 여러분들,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. 여러분들 잠시나마 행복했습니다.
어.
여러분들 다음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. 네.
간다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밖에 온 거야.
그래, 그래. 아니요.
어.